신년에도 특훈은 계속돼야지. 단장, 지금부터 훈련하러 가자. 끝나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올해에는 웃음 연구를 완성하고 싶어. 도와줄 거지?
새해 복 많이 받아, 단장. 내가 말하지 않아도 올해의 단장운은 아주 좋을 거야. <laughs> 복채를 주면 좀 더 좋아질 수도 있고.
새해야, 오빠! 사람들은 새해가 되면 다들 조금 잘한대. 오메가도 인터페이스를 조금 바꿔볼까?
새해에도 잘 부탁드립니다, 단장님.
벌써 새해구나. 세월은 참 빠른 것 같다. 눈 깜짝할 새면 해가 바뀌거든. 올해도 잘 부탁한다, 인간 단장.
새해가 밝았군요. <laughs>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단장님.
새해가 밝았네요. 이번 해에도 잘 부탁드려요, 단장님. 시식부터 스트레칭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요.
새해라. 새해에는 어떤 사업이 흥할까요?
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, 단장님. 새해 첫 꿈은 뭐가 좋으세요?
신년 기념으로 쇼핑 좀 했지. 맨날 하는 거지 않냐고? <laughs> 아헤이, 사소한 건 넘어가자고. 새해 복 많이 받아, 단장. 올 한 해도 하는 일이 모두 잘 되길 바래. 어, 그런데 세뱃돈은 없어?
새해엔 아무런 가치도 없다고 생각했지만 인정하겠어. 나쁘지는 않은 기분이야.
새해가 찾아왔어요. 올 한 해도 로로카가 가득하면 좋겠네요.
새해 복 많이 받아, 단장. 올 한 해도 잘 부탁하는 거 알지?
올해에는 반드시 대성녀가 되고 말겠어. 단장도 전력으로 도와줘야 해. 알겠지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단장님. 제 신년 소원요? 올해도 작년처럼 뮤리엘님이랑 단장님이랑 함께라면. <laughs>
몸과 마음을 새로 다잡는 날이군요. 올 한 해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단장님.
올해에는 마침내 방정식을 완성하기를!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있기를! 마지막으로 단장님이 언제나 행복하기를.
크나 신년. 단장 귀하, 이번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.
뭐, 신년이라고 크게 달라질 건 없지만, 그래도 잘 부탁해요, 단장님.
올 한 해에는 반드시 서부 탈환을 할 수 있기를, 단장님의 소원 또한 이루어지기를 빌겠습니다.
벌써 한 바퀴 돌아서 새로운 시작인가? 생각보다 빠르네. 아니면 너랑 같이 달려서 그렇게 느껴지는 거려나?
새해 복 많이 받아, 단장. 새해 소원은 페트라와의 결혼이라고 확실히 빌었지?
올해는 지금까지 만든 튀김보다 더 맛있는 튀김을 만드는 게 목표야. 그런 의미에서 튀김 먹으러 갈래? 내가 만들어줄게.
새해가 시작되면 일감들이 왕창 쏟아지지. 어울려 줄 거지, 단장?
여와 함께 계속해서 둘만의 이야기를 이어나가자꾸나.
새해가 밝았어요, 단장님. 올해도 잘 부탁드려요. 토끼씨, 새해라고 크게 바뀌는 게 있겠냐니. 분위기 정도는 맞춰줄 수 있지 않아?
신년 축하해, 단장. 올해도 키라랑 함께하는 거야. 알았지?
새해예요, 단장님. 올해의 목표는 단장님을 반드시 타운가드에... <laughs> 농담이에요. 농담이려나.
단장님, 새해 목표는 정하셨나요? 저는 이번에도 드림카 구매예요.